지금 시간이 6시가 아직 못 됐습니다. 2024년 들어와서 웨이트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간 훈련거리를 보니까 한 150km가 못 됐습니다. 스포츠리닷컴 훈련 일지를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올린 훈련 일지에서 우측 하단에 보면 운동 카렌다, 여기에 한 달 훈련거리가 있죠. 161km. 161km 달렸구나. 아무래도 웨이트를 주력으로 하고 러닝을 적게 하니까 한 달 훈련거리가 161km로 팍 줄었습니다. 평소에는 한 300km 됐을 겁니다. 시합이 있었으면 더 많이 달릴 수도 있을 거고 훈련의 질도 훨씬 더 높았을 겁니다. 달리지 않으니까요. 금방 화장실에 갔다 왔는데 화장실에 머무는 시간이 예전에 1분이었으면 2분 이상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저는 평생을 운동을 해왔는데요. 평생을 운동을 해오다 보면 다른 사람들하고 저하고, 특히 제가 다른 사람의 입장을, 다른 사람의 신체 상황, 평생을 운동하는 사람과 운동하지 않는 사람, 혹은 운동을 하더라도 빡세게 운동하는 사람하고 그냥 레귤러로 운동하는 거하고 차이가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평생을 운동해왔고 평생을 빡세게 운동하고, 이런 제 입장에서는 운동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들의 입장이나 신체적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제 생각 위주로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간혹 제가 부산에 와서 운동을 하지 못한다든지, 혹은 지금처럼 평소 달리기를 빡세게 할 때는 화장실 용무가 혹은 몸 상태가 굉장히 퍼펙트했을 겁니다. 이럴 때 좀 느껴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야, 운동을 하지 않으면 참 불편하겠다. 빡세게 달리지 않으면 지금 나처럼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변을 보는 게 화장실에 머무는 시간이 2배 이상 걸리는 것. 그리고요, 운동해야 될 건데 운동을 빡세게 하면 더 좋은데, 이런 생각을 <laughs> 합니다. 이거 역시도 저 위주로 생각하죠. 에너지바 먹고 가겠습니다. 이 에너지바는 어제 한 개에서 반을 남긴 거거든요. 코다 에너지바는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바가 한 개 그대로 있어갖고 씹은 상태로 남기든지 혹은 한 개를 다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운동 전에 반만 먹고 반은 다음날 먹어도 되니까요. 특히 달리기 할 때가 그렇습니다. 달리기를 할 때 한 개 다 먹으면 크게 부담은 안 되지만 반 개 먹어도 되거든요. 반 개 먹으면 속이 더 가볍거든요. 여러분도 운동 전에 에너지바 반 개 먹고 한번 달려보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보관하면 됩니다. 다음날 먹어도 됩니다. 자, 운동하러 가면서 먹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기상에서 시간이 1시간이 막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운동하고 싶은 욕구가 조금 다운되거든요. 그런데 에너지바라든지 nutrition을 먹다 보면요, nutrition을 먹었기 때문에 운동 나가야 되는, 먹지 않으면 운동 나가지 않았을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의지가 좀 약하다 이러면 운동 전에 nutrition을 섭취하면 BCAA를 먹는다든지 이렇게 에너지바를 먹는다든지 이러면요, 운동하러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기상은 4시 50분에 했습니다. 근데 지금 6시가 지났습니다. 1시간 10분이 지났는데요. 1시간 동안 뭐 했노? <laughs> 이렇게 주문 기상하자마자 포장하면서 잠을 깨고 있었습니다. 어떨 때는 1시간 넘게 걸리고 그러는데요. 오늘 새벽에는 포장 3개 했습니다. 그러면 한 30분 정도 걸렸을 겁니다. 포장 한 개 하는데 한 10분 정도 걸립니다. 지금 시간이 6시 10분입니다. 조금 전 영상에서 제가 남 생각을 못한다고 그랬죠. 그게 배려심인 것 같아요. 와이프가 그럽니다. 저는 배려심이 좀 부족하다고. 운동 다 마치고 갑니다. 오늘은 비가 많이 옵니다. 달리기 하러 나가지 않을 변명거리가 생겨서 좋습니다. 운동 나올 때 시간이 6시 10분이었죠. 지금 시간은 7시 59분입니다. 1시간 40분 운동했네요. 집안은 여전히 깜깜합니다. 웨이 프로테인 먹겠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달리기는 좀 수월한데 웨이트를 하게 되면 하루 종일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웨이트 하는데 전혀 힘들지가 않습니다. 웨이 프로테인을 먹어서 그런 건 아니겠죠? 러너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근육이 많으면 달리기에 방해가 된다. 물론 엘리트 선수나 서브 쓰리 주자들 이런 분들한테는 근육이 많으면 달리는데 방해가 됩니다. 저도 달리기를 전혀 하지 않고 웨이트만 하게 되면 달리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지만 제가 지금 서브 쓰리를 56번을 했죠. 그 56번 동안 근육의 도움으로 다른 주자들보다 후반에 더 빡세게 차고 나가고 이랬던 것 같습니다. 실제 많은 분들이요, 후반에 대회를 포기한다든지 초반보다 페이스를 떨어뜨려서 원하는 기록을 얻지 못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저의 마라톤의 지난 이력들을 보면요, 남들보다 후반에 굉장히 강합니다. 근육의 힘이 아닐까.
이론상으로는 근육하고 장거리 달리기하고는 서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마스터 러너 있잖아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장거리 훈련을 하면서도 마인드가 좀 독해지죠. 웨이트는 달리기보다 더 힘듭니다. 이 두 가지 운동을 병행을 하다 보니까 독함이 곱빼기가 된 거죠. 그러니까 후반에 힘듭니다. 그렇지만 그걸 이겨나갈 정신력이 남들보다 2배 이상 더 강하지 않은가. 에너지, 특히 근육, 이 근육이 달리기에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그 정신력을 밀어붙이고 후반에 포기하지 않고 끌고 나가게 하는 거, 그게 근육이 아닐까. 259, 그러니까 서브 쓰리 기록 정도, 그리고 일반 러너들 90% 이상이죠. 이런 분들은 근육 운동을 하는 게 마라톤 달리기에도 도움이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